아빠 왜 콜라가 그렇게 많어?
콜라 딴 사람들도 먹어야 되니까.
다른 사람들 어디 있어? 아빠, 다른 사람들 왜 맛있는 걸 타고 있어?
음, 음,
아빠, 치즈는 누치 타치고.
음. 뭐?
아빠,
음,
왜? 아빠,
음,
아빠,
음,
아빠 저기 피자가 나왔어.
우리 거는 왜 안 나올까?
중요하니까 나올 거야. 아빠, 자고 나면 할아버지가
음.
그래, 나중에 올게.
초록색 타줄 거야.
산타 할아버지는 크리스마스 때만 오는 거야.
아빠, 할아버지 크리스마스 오면 할아버지가 초록색 타올 거야.
아직 멀었어, 근데.
아빠, 할아버지는 여기 오시지?
1년에 한 번 오시지.
아빠, 산타아버지는 처음에 타고 툭 날아다녀.
음, 루돌프가 끄는 썰매 타고.
아빠,
하나만 먹는 거잖아. 집에 가서 먹자. 집에 가서.
아빠,
안 추워? 안 추워? 옷 입어야지.
안 돼!
그거 맛있어요?
응.
집에 가서 먹어.
자, 다 먹었어?
아이고, 잘 먹네.
치즈.
진짜 하나씩만 먹는 거야.
응.
치즈.
하나씩만.
치즈.
안 돼.
치즈.